우촌TV 1878회 김학모 엮음 뿌리를 찾는다를 만나겠습니다. 김학모는 1936년 7월 22일 산양면 진정일이 추산동에서 출생하고 1950년 산양초등, 1953년 문경중, 1956년 문경고등을 졸업하고 1957년 7월 성균관대학교를 중퇴했다. 1962년 육군 군의학교에서 병역을 마치고 1963년 지방공무원으로 발을 들여 1998년 산양면장으로 공직을 마무리하고 정년퇴직을 하면서 녹조근정훈장을 수훈했다. 1998년 문경문화원 부설 향토사 연구소 연구위원으로 봉사하며 2013년 제주 대정현감을 지낸 정조부 추재 김진석공의 자취를 더듬고 다듬어서 가족사 추재유사를 펴냈다. 2015년 10월 23일 문경시 주관 문경대상 문화예술부분 대상을 수상하고 1924년 12월 31일 교양서 뿌리를 찾는다를 펴냈다. 편집의 말씀. 연무근심이라 했다. 뿌리가 깊어야 잎이 무성하다는 말이다. 뿌리를 찾는다를 엮으면서 제일 먼저 떠오른 것이 이 말이다. 조상의 위대하고 그러하지 아니하고는 차치하고라도 내 조상이 누구이며 내 성씨는 어떻게 생겨났으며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를 밝혀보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은 두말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아주 오래전에 대구 매일신문에 연재되어 이 책에 실은 뿌리를 찾는다의 50여 성씨 외에도 하고 많은 성씨들이 알게 모르게 자기의 조상과 같은 씨족을 위하여 더 많은 역할을 하고 있을 것임을 모르는 바 아니나 소개하는 성씨가 겨우 50여 성씨임을 안타깝게 여기며 누군가 언젠가는 더 많은 성씨들의 활동 상황을 소개할 날이 있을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러나 서투른 솜씨로 엮은 이 작은 책자가 조상과 씨족의 연원을 찾아가는 길잡이가 된다면 더 무엇을 바라겠는가 하고 자문하는 바이다.
1984년도 매일신문에 연재될 당시에 당해 성씨의 일에 관여했거나 옆에서 지켜보았거나 직간접적으로 얽힌 분들도 고령세대는 타계하였을 것이고 젊은 분들이라 할지라도 대부분 60세 이상의 고령이 되었을 것이니 지금 다시 보게 되면 아, 이런 때가 있었던가 하고 추억을 더듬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한다. 또 연재되지 아니한 성씨들 가운데는 우리가 더 나은 모임을 가지고 더 크게 더 넓게 활동한다고 할 분들도 많을 것이라 짐작하고도 남는다. 그러고 그러지 아니한 모든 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이 책을 엮는다. 경주김씨 대정현강공 문해. 머릿말. 이 뿌리를 찾는다는 대구 매일신문사에서 1984년 3월부터 그해 10월 23일까지 총 50회에 걸쳐 연재된 것인데 그 기사를 오려 모아 보관하여 책장에 간직하였던 것을 잊고 살다가 어느 날 책장을 정리하다가 찾은 것이다. 비록 강산이 네 번도 더 변할 정도로 오래된 자료이지만 오늘날에 보더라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충실한 내용으로 꾸며져 있다. 당시 여원현 기자가 단독 취재 보도한 내용으로서 여러 사람이 참고 자료로 활용하도록 하기 위하여 50회분 전체를 모아 한 권의 책으로 엮는다. 생각하는데 그때 그 성씨들의 모임이 오늘날까지 계속 이어져 더욱 발전된 성씨도 있을 것이며 그러하지 아니하고 다르게 변모되었을 성씨도 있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다. 그러나 어떻게 변모되었든 여러 가지로 참고가 될 것으로 여기며 보는 이들의 이해를 구하고자 하는 바이다. 그리고 제2부 추록편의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성씨와 조상에 대한 뿌리찾기에 직간접적으로 참고가 될 만한 여러 가지 자료와 그 내용을 여러 문헌에서 찾아 모아 함께 실는다. 서기 2018년 8월. 엮은이 문경문화원 자문위원 김학모.